오늘 어디에 가고 있습니까?
소무의도로 가고 있습니다.
소무의도로 낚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
너무 다 들라고 시킨 것 같지만 저도 이걸 들고 있습니다. 이거 한 개.
얼른 먹자.
오! 고기를 잡았어요. 오늘도 잡는 건 못 찍었어.
아, 괜찮아. 이 앞에다가 홍돌 던져놨는데 그냥 지나가다 물었나봐.
아, 물었어? 놀래미?
놀래미 맞을걸?
지금 우리 위치가 어디냐면 저 앞에 여기가 다 뻘이었는데 갑자기 물이 차서 나가려고 하니까 길이 막혀버려가지고 산책로로 뒤에 산책로를 두고 올라왔어요.
네, 생사의 위협을 느꼈습니다.
진짜 죽을 뻔했어요. 진짜 배 아저씨들이 올라가지 말라 했는데 태워지지도 않을 거면서. <laughs> 아, 어떻게 가?
할 수 있어.
아, 일단 도전.
무의도 생존기.
UDT 아니야, UDT.
살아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
일단 저 짐들 다 이 위로 옮기고, 다 산이에요, 진짜. 이 다리를 올라가야 돼, 담 넘어서. 미쳤어.
살아서 만납시다. 아, 살았습니다. <laughs> 설명이 필요 없어요. 살았습니다. 아, 씨, 죽을 것 같아.
이 산을 헤쳐서 넘어와서 지금 다시 여기로. 아, 진짜 지금 이거 못하고 이 신발 니르틴.
아, 미쳤다.
아, 좀만 쉬고 다시 찍겠습니다.
의자 내가 펴줄게, 지현이. 쉬어.
아, 다시 잘 해보자.
무거운데?
진짜? 걸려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걸린 거 아니야. 무거워.
아니, 그러니까 물고기가 걸려있는 거 아니야?
어? 무거워.
진짜? 낚싯대가 휘어있어.
무거워.
어?
잡혔다.
있네.
뭐지?
망둥어.
망둥어. 망둥어 아니네.
놀래미?
놀래미네. 오, 야, 입질 세다, 얘. 시원한 입질로 우리 레미레미 놀래미님을 잡았습니다. 레미레미 놀래미님, 한번 움직여주세요. 안 움직이네. 자, 잡았다. 무겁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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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과연?
뭐지? 뭐 잡혔지?
어.
뭐야?
몰라.
망둥어 같은데?
아, 망둥어.
망선생이네.
잡기 싫었던 망둥어.
이 망선생.
망선생 한번 보여주세요.
망선생.
망선생 잡았습니다.
제대로 삼켰어.
짜잔. 놀래미를 잡고 바로 다음 캐스팅을 하자마자 망둥어가 또 잡혔습니다. 망둥어. 뚱뚱한 망둥어.
망둥어가 살쪘어요.
놀래미 and 망둥어.